왜 맨날 입을 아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턱 아파서. 한 두 달 된 것 같은데.
원래 다 아파. 나, 나 중학교 때 턱 빠졌었는데 그러더라고 계속.
한번 빠지니까?
힘을 이렇게 꽉 주고 해서 아픈 거야. 마우스피스 껴볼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너무 아파.
껴도 아파.
근데 그나마 좀 덜할 거 아니야.
껴도 아파. 똑같아.
아, 낚시를 좋아하신다는 소문이.
낚시는 좋아하는 사람 많지.
낚시 좋아하세요?
좋아하지.
낚시 콘텐츠로 하는 거 어때요? 낚시 좋아하는 사람 모아가지고.
좌대.
아, 어?
좌대, 좌대, 좌대.
그 막 집같이 이렇게 떠 있는 거 있잖아요. 집 하나만 딱 떠 있는 거. 거기서 찍으려면 한 일 박 이 일 있어야 되잖아.
네. 가면 못 나와요, 배.
그러니까.
못 나와요?
네. 거짓말 안 하고 배 타고 낚시하면은 찍는 사람 쓰러질걸요? 못 견뎌요.
못 견뎌요?
누워 있어야 돼.
너 배멀미 안 해봤지? 배멀미 하면은 그 뭐 되는 게 없어 그냥.
배멀미하면 염라랑 하이파이브 해야 돼.
해 뜰 줄 알아, 아세요?
못 떠요.
못 떠요?
뜰지 알겠지. 근데 이제 몇 점이 나오냐가 중요한 거지.
아, 그냥 뜨기만?
배 가른 다음에 머리 쫙 잘라내고.
너 결혼하고 물고기 들고 집에 가면 어떻게 돼?
내가 말했잖아. 몇 점이 나오는지 모르는 거라고.
해봤어요?
아빠랑 옆에 아빠 옆에서 많이 도왔지 맨날.
눈대중으로
난 눈대중으로 공부할 수 있지.
민물 낚시.
바다 낚시하면 그래도 잘 잡히지. 민물이 안 잡히지.
근데 바다는 촬영이 힘들다는 거 아니야?
바다 하면 죽어 너.
그러니까.
쉴 때 잘 맞춰서 가야 돼 진짜.
상관없어. 그냥 죽어.
바다 낚시는 그냥 옆에 촬영한 사람 멀리.
없잖아. 뒤에 나왔는데 받는 사람 형밖에 없다니까요.
뒤에 봤는데 티켓이 왜 더 필요하냐고.
권혁이 형이 지금 노코멘트 들어갔어.
성주가 스타벅스 쿠폰을 받았는데 저 줬거든요. 그걸로 이제 생색 내는 거죠.
어, 어떤 생색이요?
너도 그런 거 있으면 좀 베풀 줄 알아. 그래가지고. 아, 만약 후배면 제가 베풀었죠. 근데 이제 친구잖아요.
후배 아니어서? 친구는 안 베풀어요.
네.
<laughs> 왜요?
그러면은요, 그 누구한테 주려고?
성주가 더 잘 살아요.
그러면 찬희 선수 많이 베품 당했나요?
아, 찬이야, 너 뭐 필요한 거 있어?
아니, 베품 기존에 있었냐고.
기존에?
받은 거.
일도 없죠. 제가 찬이 거 쓰고 있는데.
권혁이 형 제 손등 가드 가져가가지고.
여기 손등 맞은 다음부터 찬이 거 쓰고 있거든요. 근데 그거 쓰고 좀 안 좋아가지고.
근데 웃긴 게 안 쓰잖아요.
<laughs> 성적이 안 나와.
안 쓰면 안 쓰면 저한테 다시 줘서 저 준비할 때 끼고 나가야 되잖아요. 나갈 때 되면 제가 찾아야 돼요. 여기 어딘가에 어디 버려놔가지고 어제도 여기서 주워서 나갔어요.
제가 나중에 일본 가가지고 몇 개 사가지고 찬이한테 뭐 주고 원영이도 주고 민수도 주고 해야죠.
한림 선수 배트 줬어요?
아니면 줬죠.
인증을 안, 안 올라왔네 이번에? 안 줬나 보다.
<laughs> 줬어요.
아니, 권혁이 형의 말에 팔십 퍼센트는 좀 과장이 들어갔거나 걸러야 돼.
안 줬다.
그 권혁이 방금 말한 거 있잖아요.
줬어요. 제가 나중에 일본 가가지고 몇 개 사가지고 찬이한테 뭐 주고 원영이도 주고 민수도 주고 해야죠.
쇼츠로 법 박제.
아, 오케이.
진짜로.
바로 박제.
찬이, 원영이, 민수, 영빈이, 주원이 다.
다 줄 거예요?
그거 하나에 뭐 십만 원씩 하는데.
하나에 십만 원씩 하면 뭐죠?
아, 돈 없어.
영빈.
돈 모아야지.
어, 박제해주세요, 박제.
박제.
찬이야, 너는 내가 두 개 줄게. 흰색, 검은색으로.
그거 언제 줄 거예요?
시즌 끝나고.
끝나고? 한번 봐야겠네. 사진 찍어 왔어요? 트리플 S?
저는 뭐, 뭐 사진이요?
인증샷, 인증샷. 네, 저번에 열심히
사진이 뭐예요? 트리플 S가 누구예요? 누구예요?
농군 아니에요?
농군이요?
네.
아, 아프니까 그만 얘기하시죠.
뭐 소심한 척해요.
소심해요. 저 I예요.
뭐 I예요.
저 아이에스티피예요. 저 혼자 있는 거 좋아하고요. 약속 취소되면 좋아하고요. 저 I예요. 그만 이제 카메라 울렁증 있어. 에프씨 서울 린가드 선수 시구 한 번만.
좋다.
저랑 현식이 형이랑 진짜 버선발로 뛰어나갈 테니까요. 이거 이거였나? 린가드 오십니다. 린가드 안 되면 뭐 기성용 선수라도. 네. 왜냐면 이번에 창원 내일 왔잖아요. 저희랑 또 형제팀.
김기동 감독님이랑.
아, 그러니까 김기동 감독님 저랑 같은 미용실에 다니시거든요. 에프씨 서울 김기동 감독님 저랑 같은 미용실 다니는데 린가드 선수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치. 근데 오늘은 왜 이렇게 해가 쨍쨍하지?
원래 이게 정상이에요?
다섯 시라서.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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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나와. 왜 이렇게 치근덕거려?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해.
돌아가서 얘기해.
어, 꼰대.
펭귄. 펭긴. 펭긴. 코프스.
Rhino?
Yeah.
How's it going? Thank you.
No, thank you for your service.
여기. 아, 여기다. 이번 길은 여기다.
아, 오늘 이기자. 갑시다.
아, 엘튜브 하나 둘 셋 한번 해봐요. 빨리. 더 크게 해야지.
지면 지면 커피.
계속 계속 계속!
오케이!
예!
왜 수영이야?
신일 신일.
던지마. 갑자기 갑자기 던졌는데 갑자기 던졌는데
안 보이냐 눈깔이?
That's your high school don't say?
Middle school, high school don't say.
Wow. Your best friend, huh?
Seven years.
Oh, seven years. I can't do it. No, I can't do that. It's so hard. You don't say.
Yeah. Good, yeah. I did. I said 감사합니다. I said thank you.
제가 어제 제가 어제 원영이 살 거야 이랬을 때 제가 왜 사야 되죠? 이럴라 하다가 그냥 아 그냥 사버리자, 내일 잘 되겠지 이 마음으로 샀.
아, 아, 카페인.
두 번이요? 아 이거 쓰면 위에 하얀 거 보네. 여기 하얀 거 있어.
스무 살짜리 뭔가 좋다 이거.
어, 투수들이 안정감을
일단은 연패를 빨리 끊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고 한 주에 또 마지막 경기를 또 승리하면서 끝낼 수 있어서 기분 좋은 것 같습니다. 본혁이가 삼 루까지 되게 열심히 뛰어줘가지고 그 찬스를 어떻게든 해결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좀 빗맞았지만 좀 운 좋은 타구가 나온 것 같습니다. 본혁이가 삼 루까지 열심히 뛰어준 게 너무 고마운 것 같아요. 노력한 게 이제 나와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또 첫 번째 안타랑 세 번째 안타는 조금 운이 따라준 것도 있어서 이제 조금 야구가 그래도 풀려나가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짧아 보이기는 했는데 점수차가 조금 여유 있었고 그리고 오스틴이 요즘 타격이 조금 안 좋기 때문에 이런 거라도 타점을 이렇게 할 수 있으면은 좀 기분이나 이런 걸로 타격감이 조금이라도 올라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무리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은 했지만 여러 가지 좀 판단을 해서 홈으로 과감하게 좀 뛰었던 것 같아요. 순원 코치님이랑 딱히 나눈 얘기는 없는데 어쨌든 과감하게 베이스 러닝을 해야 되는 게 제 역할이기 때문에 제 역할에 충실한 것 같습니다. 어, 요즘 조금 답답한 경기력이 나오고 있는데 오늘은 조금 시원한 경기력을 마무리한 것 같아서 선두 자리로 갈 수 있는 좀 기반을 마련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날 더워지고 있는데 선수들 더 뜨거운 경기력으로 전반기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잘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 뭐 초반부터 타선 터지고 승기도 잘 막아서 좋은 경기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직구가 좋다고 생각하고 있었고 그 전에 변화구 바깥쪽에 너무 잘 들어와서 비슷한 공 쳐야 된다고 생각하고 친 게 좋은 결과가 된 것 같습니다. 비슷하면 놓치지 않는다는 생각으로 요즘 초반에 자꾸 너무 좋은 공 많이 놓치는 것 같아서 안 놓치려고 했던 게 좋은 결과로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오스틴 선수가 좀 힘들어하는 것 같았고 뭐 야구가 사이클이 있다 보니까 뭐 저도 그럴 때 있고 근데 모든 선수들이 다 같이 그렇게 사이클 안 좋을 때 응원하는 마음이 다 정해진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뭐 야구 선수가, 운동 선수가 다치면서 하는 거죠. 몸은 괜찮고 타구가 그렇게 온 거고 또 다른 선수였으면 안 날릴 수도 있는 <laughs> 타구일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날씨 더운데 이렇게 많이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 저희 선수들도 끝까지 힘내서 더 좋은 성적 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엘튜브 하는지 몰라가지고 엘튜브가 많이 기다렸는데 엘튜브 미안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